날씨가 좋죠? 어, 그러니까 날씨가 좋은 날은 아주 우주의 기운이 어, 하늘에서 구름이 안 가리죠? 어, 우리가 푸른 하늘을 보려면 구름이 없어야 보이죠? 그래 안 그래요? 어, 푸른 하늘을 보려면 구름이 없어야 보이는 거야. 근데 우리는 마음속에 구름을 가지고 있죠? 어, 이렇게 하늘과 땅이 만나는 과정에는 중간에 구름이 있으면 볼 수가 없어. 음, 알겠죠? 그래서 각자 고민이 있으면은 고민을 볼 줄 알아야 돼. 고민을 보는 방법을 우리는 정견이라고 그러죠. 바로 볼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아무리 날씨가 좋아도 어, 하늘을 못 보는 사람이 있어. 어, 날씨는 분명히 좋은데 이 마음속에 구름이 잔뜩 끼 있는 사람이 있다고. 맞죠? 예, 그래서 그 고민과 자기 자신을 분리해야 돼. 그래서 자기에게 다 고민이 있어요. 누구나. 그리고 나한테 막 상담을 많이 하는데 그 고민은 자기 것이 아니야. 모든 사람의 것이야. 근데 사람들은 착각하고 있어. 자기 집에 카드값을 못 낸다. 그러면 그게 자기만의 고민이 아니야. 이웃도 가보면 그런 고민이 있어. 많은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내한테만 와 있는 고민인 줄 알아. 그래 이웃집은 부부싸움을 안 하는 줄 알아. 알겠죠? 아, 이게 나한테 오는 고민은 다른 사람한테도 다 있다. 그러면 나도 이걸 이겨나가야지. 이래야 될 텐데. 다른 사람은 아무도 안 싸우는 것 같아. 내만 싸우는 것 같아. 옛날에 텔레비 나와서 인꼬부부로 최고로 소문난 사람이 있어서 연예인인데 목사 된 사람. 뭐 하나 있어. 이름 이야기하면 그 명예를 건드리니까. 어쨌든 그 사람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몇십 년 동안 싸움을 어마어마하게 한 사람이야. 살인사건이 나기 직전까지 갔었어. 그죠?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봤어요? 그 사람들은 행복하고 우리 집안만, 우리 부부만 맨날 싸우는 줄 알아. 그래서 내 고민은 다른 사람도 가지고 있어, 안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왜 부부들은 싸울까? 나는 왜 이런 고민을 할까? 이래가지고 자기 고민을 자기가 쳐다봐야 돼. 그러니까 자기와 별개로 떼가지고 분리시키는 게, 우리 쓰레기 분리시키죠? 분리수거하듯이 옛날에는 쓰레기를 몽땅 그래서 갖다 버리니까 문제가 많았어요. 근데 분리수거하니까 다 필요하죠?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근데 옛날에 이걸 몽땅 가져가면 그냥 어디 한 군데 묻어야 돼. 그럼 환경 파괴가 되고 묻어놓고도 괴롭고 어디 갖다 버려도 괴로워요. 근데 이걸 분리해서 종이는 종이대로, 병은 병대로 조금 불편하더라도 자기 마음속에 있는 쓰레기를 분리를 해야 돼. 그래서 요거는 왜 요렇게 다른 집도 지금 카드 때문에 어려울 거야. 다른 사람도 부부싸움 할 거야. 다른 남자도 바람을 피울 거야. <laughs> 맞아, 맞아. 그러면서 요런 생각을 해. 내가 지금 다른 남자를 또 만나도 요것도 더 바람꾼일 거야. <laughs> 아니, 내 또 다른 남자를 만나면 요건 또 우리 남편보다 더 욕을 많이 하고 두드려 팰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고민을 바라봐야 돼요. 내하고 붙으면 안 돼. 분리시켜서 쳐다보면 야, 이게 좀 참는 게 낫겠다. 허경영 부르고 이렇게 될 수가 있어 없어? 알겠죠? 네. 그래서 이걸 무조건 타파하자. 무조건 나는 고민이 있으면 안 돼. 나는 뭐 카드값이 밀리면 안 돼. 이리 나가면 안 돼요. 아, 이거 카드값이 밀리니까 다른 사람도 밀렸겠다. 그러니까 허경영을 빨리 찍어야지. <laughs> 아, 우리가 우리의 고민을 조금만 앞서서 이렇게 내다보면은 허경영이가 보여요. 아, 이거 내가 이건 고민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어차피 신용은 다 망가졌고 이거를 허경영이가 붙는데 전력하는 것이 지름길로 가는 거야. 맞아, 맞아. 이렇게 생각해야 될 텐데 허경영을 막 시기 질투하고 여러분들이 계파를 만들어서 싸우면 그 피해는 나한테 와버려요. 나를 원망하는 거야. 여러분이 팔을 나눠서 싸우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은 내가 저 사람만 위한데 또 이쪽 사람은 위해주지 않는데 이래가지고 내를 중간에 막 대통령을 못 나가게 발목을 잡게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뭐 내 흉을 보거나 누구 흉을 보거나 내 밑에 있던 내가 임명한 지도자 흉을 보면 내가 대통령을 못 나가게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그 사람들 싸움이 나한테까지 불통이 튀어가지고 뭐 허경영을 뭐 조사하라 뭐 하라 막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맞아, 맞아요. 여러분들은 팔을 지으면 내 대통령 여러분의 카드 고민이 해결될까? 안 되고 분란이 일어나고 나중에는 큰 문제로 비화돼요. 그러면 내 책임이 나한테 있는 거야. 교육을 잘못 시켰다. 허경영이가 교육을 시키지 않고 웃기기만 하고 시간만 <laughs> 낭비했다.
아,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결론이 나한테 온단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내가 땅의 권세, 공중 권세, 여러분의 몸의 육체의 권세 다 가지고 있어, 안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죠? 국가혁명당을 런던에서 불러도 에너지가 들어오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지구 역사상 있었나 없었나? 자, 각자 옆에 사람 손잡고 국가혁명당 오링 테스트. 어, 여러분들하고 내가 만나는 거는 하늘과 땅은 상우라 그러죠. 저 우자가 만날 우자야. 어, 이거는 이것도 만나는 거야. 련자도 상련, 그러죠? 만날 연자, 상봉. 이거는 가족이 가족이 상봉한다 할 때 하죠. 그죠? 그럼 이거는 가족 상봉이야. 요거는 뭐야? 동병상련이죠. 그러면 이런 거는 정신적인 만남이야. 동병상련, 정신적인 만남이죠. 가족 상봉. 요거는 육체적인 만남이죠. 이 상둔도 만남이죠. 만날 둔자죠. 그 다음에 상우도 만나는 거죠. 상구도 만나는 거야. 서로 만나는 건데 다 뜻이 달라요. 만, 저거 만날 연자, 만날 봉자, 만날 둔자, 만날 우자, 만날 구자. 다 만나는데 용어가 뜻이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족은 상봉 그러는데 하늘과 땅은 상봉하나? 하늘과 땅이 상봉합니까? 상우. 하늘과 땅이 만난다 이 말이야. 그렇게 한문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이 한문, 이런 한글 뜻도 잘 모를 수가 있어. 그냥 한글로 천지 상우 아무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냥 천지 상봉 그러면 되나? 만나는 건 만나는 건데 같은 만날 만날 우자, 만날 구자, 만날 둔자, 만날 봉자, 만날 연자 뭐 다 같죠. 근데 병이 있는 사람끼리 서로 만나는 거, 소통하는 거, 동병상련. 이 가족은 상련이야, 상봉이야? 상봉이죠. 그 다음에 사상은 군사가 미국 군대와 한국 군대가 서로 전쟁터에서 만났다. 부대를 배치했다면, 어? 미국군과 아군의 상둔. 알겠죠? 서로 만났다. 그 다음에 상우. 상우는 천지가 만났다. 구름과 하늘이 만났다. 알겠죠? 어, 그 다음에 상구. 이렇게 해서 전부 정신적인 게 있고 육체적인 게 있고 물질적인 게 있고 막 이래요. 어, 그래서 상봉도 저리 있는데 허경영을 만났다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알현. 이 볼견자가 알자 뒤에 올 때는 현으로 바뀌어요. 알현. 그러니까 허경영을 상봉했다 그러면 되나 안 되나? 됩니까 안 됩니까? 몸에 넣어놓은 천사가 다 도망가 버려. <laughs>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예의를 가르쳐 주는 거야. 혹시 나한테 잘못하면은 빼빠지게 넣어놓은 천사가 일시에 여러분께 다 나가버려. 알겠죠? 허경영은 천지상우하면 되나 안 되나? 하늘과 땅은 내 밑에 개념이야. 무슨지 알겠죠? 천지 아련 그러면 되나 안 되나? 안 되는 거야. 이 천지는 수 삼백육십이 문화 있어요. 팔천팔백 불. 많죠? 그러니까 이 많은 천지가 내하고 비교가 돼야 안 돼. 그러니까 천지는 그냥 만날 우자를 쓰는 거야. 만난다 이 말이야. 그러나 신인을 만나는 걸 우자 쓰면 되나 안 되나? 그래서 석가모니는 개경계에서 개경계, 개, 개경계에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개경계라는 건 석가모니의 경전을 찬탄하면서 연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염불할 때, 천승행할 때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난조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여래 진실이 이러면 개경계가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팔만대장경을 탁 열 때는 반드시 개경계를 해야 되는 거야. 개경계라는 건 이 개, 석가모니의 경전을 여는 것을 찬탄한다. 뭐 이런 뜻이야. 알겠죠? 그러면 개경계를 하면은 계를 열면서 찬탄한다. 이 뜻인데 거기에 뭐가 나오냐면 뭐가 나오죠? 무상심심. 무상심이 뭐가 나와요? 이렇게 나오죠? 거기 보면 여러분들에게 뭘 내가 가르쳐 주려고 그러냐면 백천만겁이죠? 백천만겁 난조. 여기 보면 이자 나와 안 나와요?
이자 나오죠? 여기서 석가모니의 경전을 만나기가 어렵다 이 말이죠. 무상심심 미묘법을 백천만겁을 태어나도 만나기 어렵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러면 석가모니의 법은 석가모니를 말하는 거야. 여래를 말하는 거야. 맞죠? 그러면 허경영이가 볼 때는 석가모니에게는 무슨 글자를 썼어요? 음. 이 자를 썼죠? 그러니까 낮춰져 있다는 소리야. 백천만급 난조우 하면은 이거는 낮춰놨다 이 말이야. 석가모니는 성자일 뿐이지 신이 아니다 이 말이야. 무슨 이해가죠? 네. 여러분들이 신인이 어떤 위치에 있는가를 제대로 알아야 복을 받아. 아, 알겠죠? 그러면 왜 백궁을 가는데 왜 복을 받아야 되냐? 백궁 갈 때까지 복을 받아야 되는 거야. 돌아갔을 때는 가지만 살아있는 동안은 우여곡절이 옛날에 벌려난 게 있어서 좀 오잖아. 그죠? 그럴 동안에 피해가야 되잖아. 그래서 지금은 복을 지어주는 게 좋다 이 말이야. 맞아 안 맞아? 그런데 나를 무슨 석가모니나 예수 만나듯이 교회나 절에 가서 만나는, 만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 그런 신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 알겠죠? 그래서 내가, 내가 나를 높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가면서 알려주는 거야. 백천만급 난조우. 이건 뭐냐면 이게 누구, 우가 누구냐면은 또 이걸 이리 가져가야 돼. 이거 왜 안 지우지는? 어. 여기 가서 얌전히 있어요. 이거 왜 안 써져? 응? 응? 아금문견득수지 이렇게 나오죠? 예, 여기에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여래라고 나오죠. 여래. 부처다 이 말이야. 여래.
에? 원해 여래 진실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내가 이것을 석가모니 말을 듣고 깨달아 가지고 듣고 깨달아서 받아가 수지하고 그래가지고 이걸 다 풀어서 여래를 여래의 뜻을 진실이 받들겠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제 팔만대장경을 읽을 자격이 생기는 거야. 무슨지 알죠? 성경은 그냥 열어서 보잖아. 대장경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개경계를 하고 무상심심 미묘법, 이 무상하고 끝도 없는 심심, 깊고 깊은, 깊고 깊, 아주 깊다는 소리야. 심심은 깊고 깊은 이 미묘한 법을 어, 정말 백천만 번 죽었다 깨어나도 만급이 가도 백천만 급은 일급을 육억 년 이상 보니까 길죠. 그러나 백궁에는 이런 시간이 존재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영원히 사니까. 자, 백천만급 난조우, 만나기가 어렵다. 그럼 누구야? 그다가 여래라 이 말이에요. 여래. 맞죠? 그러니까 여기는 누굴 넣어야 돼? 신인을 넣어야지. 원의 신인, 진실이. 맞아, 맞아요. 그 다음에 백천만급 난조우 해야 되나? 아니요. 난조알. 여자를 넣어야 된다 이 말이야. 백천만급 난조알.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 법문은 단계가 낮은 단계야. 대장경은. 굉장히 허경영은 높은 단계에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알아야 돼. 알겠죠? 음. 친구를 만났다. 그러면 서로 김정은과 문재인 대통령이 만난 건 서로 조우했다고 그러는 거야. 조우, 만날 우자를 써요. 왕들과 왕들의 만나는 조우야. 맞아, 맞아요. 신인이 여러분을 만나는 건 아련이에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신인은 여러분을 만날 이유가 없고 여러분이 와서 만나는 것뿐이다. 그게, 그게 아련이야. 내가 여러분 만나러 가서 아련하러 가나? 아니에요. 나는 여러분과 동등하게 만나는 사이클이 될 수가 없어요. 내 하나만이 지구에서 반대 사이클을 가지고 있어. 알겠죠? 네. 그래서 신하가 임금을 만나는 걸 아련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조금 과분한 거야. 신하와 임금은 조우하는 거예요. 그러나 허경영을 만나는 건 아련이다. 그걸 좀 알아놔요. 에? 그래서 저 아련에 내가 이야기하는 이 아련을 잘 생각해야, 불교는 모든 염불을 할 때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지오 아가문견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이 한 다음에 법화경, 천수경 이렇게 열어서 공부를 하지만 허경영은 여러분이 그냥 허경영 부르면 아련이 되는 거야. 맞아 안 맞아요?
간단하죠? 네. 그런데 이 글자는 보이기는 잘 보이는데 흑판에 쓸 때보다 좀 어려워. <laughs> 글씨가 좀 덜 이쁘죠? 이제 점점 이뻐질 거야. 그래 이제 글씨가 안 이쁘면은 요게 요령이 생기면 점점 이뻐지게 돼. 예, 알아보긴 알아보겠죠? 그래서 화문은 만난다는 뜻도 저렇게 여섯 가지 많죠, 그죠? 아련까지 많죠? 예, 같은 만난다는 것도 따지고 보면 되게 많아. 그래서 남녀 간의 만남, 뭐 신과 인간의 만남, 이게 물질과 물질의 만남, 만나는 것이 저렇게 많아.